흔히 머리카락, 모발은 재산이라고 하죠. 그만큼 한번 가늘어지기 시작한 머리카락이나 빠진 모발은 되돌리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시간과 돈을 들여도 머리카락이 개선되지 않아 스트레스 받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특히 그 부위가 M자 이마 헤어라인이나 앞머리처럼 얼굴 정면에서 바로 보이는 부분이라면 더더욱 신경 쓰이게 되죠. 시선이 자꾸 가게 되니까요. 그래서 좋다는 제품도 많이 써보고 이것저것 먹어보는 일이 많으실 텐데 정작 큰 돈 들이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원인을 모르고 나아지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원인을 알고 거기에 맞는 방법을 써야 하는데 그냥 좋다고만 하니까 이것저것 시도해보다가 정작 나한테는 효과가 없고 돈만 낭비하는 경우가 많죠. 저도 그랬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제 머리를 보셨을 때 스물세 살, 네 살 때 탈모 때문에 이제 어머니가 먼저 탈모약을 권하실 정도, 또 심지어 미용실 가는 것도 꺼려졌던 이 탈모로 십 년 넘게 관리 중이라는 느낌 잘 안 드시죠? 십 년 넘게 탈모 관리를 하면서 진짜 효과 본 방법들, 무엇보다도 근본적인 원인을 찾고 거기에 맞게 꾸준히 실천해 왔기 때문에 지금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들과 함께 모발이 가늘어지는 근본적인 이유, 그리고 그에 맞는 모발을 두껍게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얇은 머리카락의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려면 내 머리카락이 왜 얇아졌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에 맞는 굵어지는 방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 두피 문제 때문에 가늘어질 수 있습니다. 두피도 얼굴 피부처럼 관리를 해줘야 한다고 제가 여러 영상에서 강조드렸죠. 두피는 피지선과 땀샘의 밀도가 촘촘하고 그 위에 머리카락이 덮여 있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기가 얼굴처럼 당연히 쉬운 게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세균이나 곰팡이 같은 미생물이 번식되기 쉽고요. 그리고 이렇게 모낭 주변에 염증 세포들이 늘어나면 모낭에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이게 모발이 가늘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피가 붉어지고 유분이 많고 정수리 냄새나 비듬 같은 걸로 고민하는 분들은 두피 염증 때문에 모발이 얇아졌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샴푸부터 먼저 살펴보셔야 합니다. 설페이트 성분이 없는 약산성 샴푸로 머리를 감아주면서 두피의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하고요. 샴푸만 바뀌어도 두피 트러블은 굉장히 빨리 가라앉습니다. 근데 샴푸를 바꿨는데도 두피가 간지럽고 자꾸 긁게 되고 비듬이 계속 낀다면 두피 염증이 꽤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약산성 샴푸 병행하면서 피부과에 빨리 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지루성 두피염 바르는 약, 먹는 약만 제대로 처방받아도 금방 상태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염증을 치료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영양결핍 문제입니다.
모발 영양이라고 하면 대부분 비오틴 영양제를 먼저 떠올리시죠? 그런데 여러분, 비오틴만 먹는다고 모발이 두꺼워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자, 머리카락이 자라는 걸 건설 현장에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비오틴은 건물을 더 효율적으로 짓도록 돕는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시멘트나 벽돌처럼 실제 건축 재료가 없으면 아무 소용 없겠죠. 이때 중요한 재료가 바로 비타민 디, 단백질과 철분입니다. 즉, 모발 구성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단백질과 철분, 비타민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비오틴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단백질 많은 음식으로는 계란, 두부, 콩으로 잘 알려진 식품들이 있고요. 계란 매일 한두 개씩 매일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철분이나 비타민 디도 요즘 잘 나오는 영양제들이 많기 때문에 시중에 나와 있는 기본 비타민 디, 철분, 영양제를 통해 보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셨거나 쉽게 요즘 따라 피로해지고 안 그랬던 피부가 갑자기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해졌다면 영양결핍으로 인한 일시적인 탈모 증상의 가능성이 큽니다. 휴지기 탈모라고도 하죠. 서서히 조금씩 빠지는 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많이 빠지는 이 휴지기 탈모일 수도 있으니까 이건 몸 전체의 건강 신호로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유전적인 이유입니다. 특히 남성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일 텐데요. 유전적인 이유로 탈모가 시작되면 단순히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모발이 가늘어지는 연모화 상태를 겪게 됩니다. 이런 경우 비슷한 모양으로 이마나 정수리 쪽부터 서서히 얇아지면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셀프로 유전 탈모가 시작되었는지 체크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탈모 호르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요 이마나 앞 정수리 부위의 모발을 살짝 한번 잘라보세요. 반대로 탈모 영향이 거의 없는 이 후두부의 모발도 같이 잘라서 이 흰 종이 위에 비교해 보세요. 저 역시 할아버지 아버지 모두 탈모가 있으셔서 확실히 아, 이 모발의 굵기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두피염증도 없고 영양결핍처럼 갑작스럽게 확 빠진 것도 아닌데 가족력이 있다면 유전성 탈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런 경우엔 기존 모발을 잘 유지하면서 더 가늘어지지 않게 막는 것이 최선이에요. 미녹시딜 같은 혈관 확장제가 개선되는 경우가 있지만 결국 탈모약을 기본적으로 복용해서 유지하는 것, 탈모가 더 진행되지 않도록 받쳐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한마디로 유전적 탈모로 인해 가늘어지기 시작했다면 지금 현상 유지가 가장 시급한 시점이라는 신호입니다. 이미 탈모가 와서 빠진 모발을 자라게 하는 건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그렇다 보니 지금 이 유전성 탈모나 선천적으로 모발이 얇은 분들은 헤어스타일링을 해도 모양이 안 나오고 또 두피가 이미 많이 비쳐 보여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실 수 있는데요. 다행인 건 이 유전적인 탈모를 겪고 있거나 선천적으로 모발이 얇은 분들도 숱이 많아 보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두피 문신입니다. 특히 제가 하고 있는 이 모타브의 팔삼삼 두피 문신은 정수리 탈모 부위에 특화된 저희만의 기술인데요. 기존 머리숱 상태를 최대한 살리면서 머리가 자연스럽고 풍성하게 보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발이나 모발이식보다 비용은 훨씬 합리적이고 유지기간도 오 년 이상이기 때문에 탈모 초기에 접어든 삼, 사십 대 남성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연스럽게 머리숱이 많아 보이게 해주는 팔삼삼 두피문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시술은 어떻게 하는 건지, 티가 나지 않을지 궁금해하신 부분들을 위한 영상을 아래 고정 댓글 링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 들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숱이 적어진 것 같아서 고민이셨다면 내 두피에 혹시 나도 모르게 염증이 생긴 건 아닌지, 두피에 좋지 않는 샴푸로 두피 피부를 괴롭히고 있었던 건 아닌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발에 좋다는 비싼 영양제를 먹기 전에 기본적인 식습관들은 잘 챙기고 있었는지, 가늘어진 모발을 관리하면서 내 건강까지 함께 챙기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유전성 탈모로 모발이 가늘어지고 있는 것 같다면 지금이라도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게 시급하니까 탈모약 복용 처음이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 이어보시면 되고요. 자연스럽게 머리숱이 많아 보일 수 있는 팔삼삼 두피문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 바로 이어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숯부자 프로젝트 남원장이었습니다.